수비 두 개, 언더 하나. 자, 수비부터. 수비 두 개. 아, 둘. 좀만 들어갈래요?
뭐야? 파트너에 따라 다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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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앞에. 둘. 발 복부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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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앞에. 아. 너무 많이 안 들어와도 돼. 너무 많이 들어와도 돼. 다리를 벌려. 아, 둘. 다리를 벌려. 둘. 그렇지. 뒷발 당겨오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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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복부는 크게. 아, 복부는 좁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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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보폭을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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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폭을 크게. 아, 앉지 말고 몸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쏠려있다 생각을 해요. 이렇게 앉아. 앉지 말고. 앉으면 다리랑 허리 이렇게 중간에 나눈단 말이에요.
넣는다.
살짝 중심을 앞으로. 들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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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앞으로. 둘. 아, 아. 보폭 크게. 마지막 보폭 크게. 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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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끄고 왼발 끌고 바로 당겨와. 바로 왼발 끌고 나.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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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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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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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둘. 그렇지. 자, 실수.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안 움직일 거예요.
아니요.
발이 1만큼밖에 안 벌어져. 스윙을 크게 해봐. 스윙을 작게 해봐요. 스윙을 작게 해야 돼. 스윙을 작게 해야 발을 내가 이게 편하게 움직일 건데 너무 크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미 다 따라와 버려. 뒷발이. 따라오기 전에 쳐야 돼.
파이팅.
예. 크게 짚어봐요. 아, 알, 아, 알. 자, 크게 알, 아, 아, 알, 아, 알. 크게 알, 알. 첫 오른발 너무 많이 가지 마. 아, 알, 아, 알. 다시. 아, 알. 언더. 알, 알, 아, 알, 아, 알, 아, 아. 발도 너무 많이 안 들어오게. 아, 알, 아, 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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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알, 아. 네. 아니, 보는 사람이 보면 보일 거 아니에요. 발이 내가 많이 딸려오는 게 봐요?
어떤 말은 잘
자, 우리가 오른발을 한번 뒤로 최대한 많이 안 당겨오고 뒤로 많이 빼놔봐요. 한번 언더 자세 잡아봐요. 언더 자세. 그 느낌을 느껴봐요. 발이 더 벌려서 잡아봐요. 더 이쪽으로 와서. 거기서 와서 하나, 둘, 그렇지. 딱 내가 더 앉아. 더 다리 더 뒤로 빼고, 더 빼고, 오른발 더 빼세요. 이 발 끝으로 잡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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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그렇지. 이렇게. 자, 그대로 앉아. 그렇지. 그렇게 치는 거예요. 상체는 세우고, 상체는 세우고. 자, 버텨봐요. 거기 자체 눌러놓고. 자, 버텨봐. 아, 거기서 버텨봐. 무릎 더 굽혀요. 무릎이 이게 일자가 되게끔 만들어봐. 이게 일자가 되게끔. 얘가 이만큼밖에 안 구부러져, 무릎이. 더. 완전히. 무릎이 이 각도가 딱 기역자 나오게. 그렇지. 해봐. 그럼 뒷발을 더, 뒷발을 살짝 발가락으로 더 끌어. 그렇지. 아, 그래서 거기 쳐봐. 아, 그렇지. 그만큼 벌리는 걸 편하게, 편하게 생각을 해봐. 아, 이게 편해야 돼. 아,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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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아. 둘, 다리 더 벌려. 뒷발 딸려오지 말고. 그렇지. 아, 아, 그렇지. 내가 너무 많이 벌리는 것 같아요? 선생님 느꼈을 때? 저는 덜 벌리는 거. 아니.
균형이.
근데 내가 볼 때는 지금도 좀. 예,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어렵지 않아. 이게 어려운 게 습관만 잘 들이면 돼. 허벅지는 여기 안쪽 허벅지 있죠. 여기로 잘 버티면 돼요. 자꾸 어떻게 되면 기울어. 이렇게 기울어. 이렇게 발이 여기 거의 무릎이 맞닿을 정도야 지금. 그러면 안 되겠죠. 한참이나 이게 차이가 나야 된단 말이야. 이걸 좀 습관이 들어봐. 이게 스텝이 여기가 자꾸 몸이 기우니까 스윙도 이렇게 자꾸 여기서 붙여서 쳐버린단 말이야. 내가 팔을 뻗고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그래서 그걸 의식을 해봐요. 다시 한번 해봐요. 준비. 언더만 한번 해봐요. 허리 잡아놓고. 아, 더 벌려봐. 아, 아까처럼 스윙을 작게 해야지. 아까는 작게 툭 쳤는데 연습할 때는 그죠? 지금 여기까지 뺀단 말이야. 준비. 아, 그렇지. 더 벌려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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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봐봐, 발이 지금 뒷발이 어디 있는지 봐봐. 아,
그러면 뒷발이 많이 끌려오면 안 되네요.
많이 끌려오면 안 돼요. 어느 정도 끌려오야 되냐면, 자, 이거 딱 했잖아요. 빨리 딱 짚었어. 이 발을 우리가 짚고 나갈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 짚을 수 있을 정도로만 끌어봐요. 짚을 수 있을 정도로. 준비. 아, 딱 짚고 나갈 수 있을 정도. 그렇지. 딱 그걸 버텨야 돼. 짚고 버텨야 돼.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스윙을 작게 할 수밖에 없어. 작게 할 수. 그 느낌으로 계속 잘 연습해보세요.
네.
좀 움직이면서 해볼게요. 언더나 섞어가지고.
몇이 아니잖아요. 아니요, 14예요, 14. 아니, 며칠하길래.
몸을 막 빼고 대고 하는 거는 좀 이따가 하고 일단은.